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맨토라 고이 B반. 우선 첫 문제는 작년 웅천고 이 학년 수일 기출문제부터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민이란, 재민이 할아버지는 재민이에게 고등학교 입학 선물로 십만 원이 예치되어 있는 통장을 줬어요. 근데 이 예금은 연이율이 이 퍼센트 복리로 계산한다고 했어요. 그런데 이십만 원이 되려면 은행에 최소한 몇 년 동안 보관되어 있어야 되니? 라고 묻는 문제죠. 예금이 전형적인, 복리법이 전형적인 문제예요. 같이 한번 풀어볼 거예요. 자, 십만 원을 맡겼어. 단위를 뗄 거야. 십만 원이라 쓸게요. 일 년 후에 얼마가 돼요? 십 더하기, 유도 잠깐만 한다면 십 곱하기 영 점 영이죠. 묶어내면 십 곱 일 점 공이까지 맞나요? 이게 일 년 후에 원리 합계잖아. 그러면 다시 일 년 후면 이 녀석을 새로운 원금으로 보잖아요. 새로운 원금 십 곱하기 일 점 공이 더하기 이자는 십 곱하기 일 점 공이 곱하기 영 점 영이 아닐까요? 여기 이자잖아요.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? 동류항끼리 묶어내서 정리하면 십 곱하기 일 점 공이의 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은행에 N년 보관한다 해볼까요? N년 동안 보관되어 있을 거야? 내가 십만 원을 맡겼을 때 N년 후의 원리 합계는 십 곱하기 일 점 공이의 N제곱이 되지 않을까요? 그 녀석이 이십만 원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N값이 뭐니? 어때요? 십을 약분하면 이가 남죠? 양변에 뭘 씌워주면 좋을까요? 그렇지. 로그로 씌우라고 대놓고 나와 있네요. 그럼 로그 씌워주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, 안 바뀐다? 안 바뀌죠. 밑이 십이 상용 로그잖아요. 진수 자리 지수는 앞쪽은 내려옵니다. n 곱하기 로그 일 점 공이는 영 점 영영구. 크거나 같아야 돼. 뭐보다? 영 점 삼보다. 그럼 n은 크거나 같아야겠네. 영 점 영영구분의 영 점 삼. 천을 곱할 거예요. 그럼 구분의 하나, 둘, 세 칸 밀리니까 삼백이죠. 맞아요? 삼백을 구로 약분하면 삼, 구, 이십칠. 삼십 떨어지면 다시 삼, 구, 이십칠. 어? 나눠 떨어지진 않지만 삼십삼 점 삼 땡. 맞죠? 그 최소 몇 년 동안 은행에 보관되어 있어야 돼요.
삼십사 년 동안 보관된다면 이걸 만족한다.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 힌트는 이거밖에 없습니다. A제곱은 어, A와 이런 관계, A와 B는 이런 관계가 있어요. 그래? 다음 보기 중 옳은 걸 찾으라고 했어요. 이거 한번 보세요. A의 A제곱과 A의 A, B, B제곱이라고 물었어. 어? 그러면 이 녀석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이 뭘까요? 잘 봐. 함수로 풀 겁니다. 잘 보세요. 그 말은 A제곱 빼기 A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죠. 맞죠? 이게 성립한다는 거니까. 그럼 A를 묶어내보세요. 그걸 이 콜로 놓고 함수로 볼게요. A를 묶어내보세요. A가 몇 차 함수? 그렇지. 이렇게 풀 수 있네. 영과 일에서 만나네. 영보다 작잖아요. 답 나왔네? 영보다 작다는 건 A축 아래축 아니에요? 그래서 A 범위는 뭔데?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는 거예요. 이걸 물론 여러 선생님이 여러 가지 각도에서 설명해 줄 수 있어요. 근데 내 제자들은, 최소한 나한테 배운 친구들은 이런 걸 보고 아, 함수로 풀어야겠다 생각을 했으면 참 좋겠어요. 한번 그려볼까? y는 a의 별제곱을 그릴 거야. 그린다. 가로축, 별축, 세로축, y축 잡고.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잖아. 지수함수니까 어떻게 그려지는가 알지? 두 번, 세 번 설명 안 해도 되죠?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요? 여기는 일이 될 것이고, 어? 그런데 보세요. A 값은 보세요. 영과 일 사이지만 그 B는요, 일보다 큰 쪽에 있잖아요. 그래 안 그래요? 일은 요쯤 있죠? B는 요쯤 있지 않나요? A는 요쯤 있지 않나요? 자, 그림 보세요. A라는 건 영과 일 사이에 있지? 맞잖아? 여기는, 여기는 A. 그럼 B는 어디 있어요? 일보다 크잖아? 그러면 A의 A제곱이 좌변이 더 클까요? A의 B제곱이 더 클까요? 그렇지, 좌변이 더 크죠. 틀렸어요. 이렇게 최소한 대입해서 푸는 그런 허접한 풀이 말고요. 그래프를 푸는 연습을 하세요. 그릴 수 있는 건 그리세요. 알았지요? 니은 한번 보세요. 이것도 웬만하면 함수로 그릴 거예요. 좌변은 손댈 게 없어요. 아, 그래, 그래는 드릴게. y는 밑을 A로 하는 하트 그래프 그리세요. 밑이 어떤 범위라고? 영과 일 사이에요. 이거 하트축. 그림 그릴 수 있죠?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감소함수. 하트 절편은 일. 오케이. 자, 여기 이 상태로 접어두고 B는 어디점 있냐면 여기 있어요. 그러니까 좌변에 대응되는 함수값은 B에 대응되는 함수값이니까 이 점이 좌변이에요.
맞죠? 우변 한번 보세요. 여기 일이라는 건 뭔데? 밑을 A로 바꿀까요? 밑을 A로 하는 A 아닐까요? 맞잖아요. 그것도 표현하려면 오케이. A가 요쯤에 있단 말이야. 그럼 A에 대응된 함수값 요점이 일이라고요. 일인 우변이 커요? 좌변이 더 커요? 당연히 우변이 더 크죠. 알았죠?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답지풀이는 내 제자들 참고하시고 답지들은 안 풀 거예요. 자, 댓글 한번 볼까요? 지수로그로 풀 때는 반드시 조심해야 될 건 밑조건이에요. 어? 밑이 b 플러스 일로 일정하네요. 그죠? 근데 진수는 A, 진수는 A 플러스 일이에요. 그래? 그럼 이것도 웬만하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. 자, 내 제자들 그림을 그립니다. Y equal b 플러스 일 밑으로 하는 오케이 네모 그래프를 그릴까요? 가로축 네모축, 세로축 y축. B 플러스 일은 영보다 커요? 아니, 영과 일 사이에 있어요? 아니면 일보다 커요? 당연히 일보다 크죠. 사실 이걸 b로 해도 관계없었어요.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증가함수 되겠네. 네모절편은 일, N은 요쯤 있고요. B는 요쯤 있고. 맞죠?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다. 아, 이건 A 플러스 일을 대응시켜야겠네. A 플러스 일 요쯤 있다 쳐볼게요. 그죠? 오케이, 간다. B는 대응시킬 필요도 없잖아. A에 대응된 함수값은 양수예요, 음수예요? 음수죠. 여기 좌변에 대응된 거예요. 우변에, 아, 우변이란다. 이 녀석이 대응된 함수값은 양수예요, 음수예요? 그죠? 좌우변 하면 안 되겠네. 이걸 스타 원, 이 녀석을 스타 투. 서로 다른 부호네요. 곱은 음수. 오케이, 맞아요. 자, 교과서 문제라고 무시하지 마세요. 선생님이 이게 왜 좋냐고 지금 단언컨대 얘기하냐면, 내가 최근에 풀었던 고삼들 수능 특강 문제, 미적분 문제예요. 이 문제가. 알았죠? 어, 잘 보세요. 이 녀석 전개할 거예요. 자, 합니다. 뭔 소리냐? 밑을 이로 하는 x 곱하기 밑을 이로 하는 오 더하기 밑을 이로 하는 x의 로그, 이 녀석이 사래요. 이 녀석을 분배법칙 쓰면 치환 굳이 하지 않을 겁니다. 밑을 이로 하는 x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분배법칙 하면 로그 이의 오를 나는 뭐라 부를 거냐면 로그 이의 x의 계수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. 괜찮나? 빼기 사는 영. 요걸 읽으라 한다면 로그 이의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에요. 맞아요. 두 근을, 두 근을 뭐라 잡을 거냐면 로그 이의 알파, 결국 만족하는 x값을 알파 베타란 거거든. 로그 이의 베타. 자, 그러면 방정식이라고 본다면 근과 계수의 관계 아닐까요? 두 근의 합은 뭐가 나와요?
로그 이요.
마이너스 a분의 b, 마이너스 a분의 b.
로그.
맞아요. 두 근의 곱은 뭐가 나와요? A분의 c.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나오지 않나요? 이거예요. 근데 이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는 뭐만 구하면 돼요? 그러면 기역이 편할까요? 니은이 편할까요? 기역이 좀 편하죠. 기역을 계산할 거예요. 좌변은 로그 덧셈이니까 진수의 곱셈으로 바뀌지 않나요? 우변은 로그 앞에 마이너스는 진수 자리 지수로 올려줘도 괜찮죠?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러면 알파 곱 베타는 오분의 일. 수학 공식은 없습니다. 현실에 충실해야 미래가 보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은 사랑입니다.